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풋볼 매니저 이천이십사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구월 십삼일 오전 영 시까지 무료로 배포됩니다. 해외 계정이라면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피에스파이브 Pro 콘솔에 대한 소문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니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은 아니지만 게임업계 분석가들은 자신들의 의견을 내놨습니다. 최근 칸탄 게임즈의 분석가 세르칸 토토는 외신 아이지엔과의 인터뷰에서 피에스파이브 프로가 곧 출시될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피에스파이브에 비해 어떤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질지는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는 피에스파이브 프로가 피에스파이브보다 더 비쌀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토토는 피에스파이브 Pro 콘솔의 초기 가격이 육백 달러 또는 육백오십 달러일 수 있지만 피에스 콘솔의 현재 가격은 오백 달러이며 가격이 인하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니코 파트너스의 다니엘 아마드는 이번 세대가 이전 세대와 다른 점은 이전 세대만큼 생산 및 배송 비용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토토는 이천이십오 년 지티에이 육 출시와 동시에 피에스파이브 프로도 출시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피에스오 프로 판매의 수혜를 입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토토는 피에스파이브 프로가 전체 피에스파이브 매출에 크게 기여하지 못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는 피에스포의 수명이 다한 시점에서 피에스포 프로 판매량이 전체 피에스포 판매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피에스파이브 프로도 이러한 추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에픽게임즈가 Unreal Engine 오의 첫 번째 데모를 선보인 후 이 제품의 사실적인 비주얼은 언리얼 오에 대한 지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게임 업계에서도 많은 기업들이 Unreal Engine 오를 기믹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많은 대형 게임들이 엔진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Unreal Engine 오 게임은 최적화 측면에서 이상적인 수준과는 거리가 멀습니다. 분명히 새 엔진에는 실행 기간이 필요하며 에픽을 포함한 일부 사람들은 언리얼 오가 게임 개발 프로세스를 더 쉽게 만들 것이라고 말하지만 매우 복잡한 개발 플랫폼이기 때문에 모든 팀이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Unreal Engine 오에 대한 많은 플레이어들의 태도가 긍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영국 게임 포럼 네오지에이에프에서 레트로 게이밍 유케이라는 플레이어가 다른 플레이어에게 Unreal Engine 오 엔진이 개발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묻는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에픽은 엔진 내에 많은 기술이 개발 비용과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언리얼 오 게임 개발에는 현재 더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전에 언리얼 오가 현재 성능 단점을 정당화할 만큼 충분한 결과를 생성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루멘, 나나이트, 메타휴먼 등 Unreal Engine 오의 가장 큰 셀링 포인트는 광고만큼 획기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능은 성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므로 언리얼 오 게임은 현재 세대의 콘솔과 피씨에서 예상보다 훨씬 더 나쁜 성능을 발휘합니다. 게다가 이러한 기술은 실제로 개발 시간을 더 이상 단축하지 않습니다. 현재 언리얼 오 엔진을 사용하는 게임은 심각한 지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는 사실 언리얼 엔진 사에도 이미 존재하는 문제이지만 아직까지 잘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연운십육성 측은 게임의 애니메이션 부분이 최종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연운십육성 관계자는 지난주 테스트 중 일부 플레이어는 게임 내 일부 컷신이 여전히 리소스를 대체하거나 검은 화면과 텍스트로 대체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팀이 아직 완료하지 못한 것을 걱정했습니다. 아직 혹은 끝낼 수 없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가슴을 두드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 애니메이션을 모두 완성했고 대부분은 완성되었습니다. 내용은 다음을 포함하지만 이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화살비가 쏟아지는 상황, 당신과 이다오가 어떻게 땅에 쓰러졌는지, 당신과 다오 형제가 전투 중에 어떻게 포도주 저장고에 떨어졌는지, 전투의 결과는 어땠는지, 그리고 더 많은 숨겨진 것들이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최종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으며 공개 베타 기간 동안 전체 공개될 예정입니다. 피에스의 최신 자사작 아스트로봇에 대한 언론 평가가 어젯밤 공식 해제됐습니다. 구십삼 점으로 시작했다가 구십사 점으로 올라간 필수 게임입니다. 이는 또한 네티즌들 사이에서 열띤 토론을 촉발시켰으며 레딧에서는 이 평가에 많은 플레이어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올해 고티 유력 경쟁자가 될 것 같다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아스트로봇 전작을 언급하며 수년 만에 정가로 게임을 구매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 생각에는 메타크리틱에서 아스트로봇 무선 컨트롤러 사용 설명서가 저평가돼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라고 일부 네티즌들은 물론 여든세 점은 농담이다라는 그의 말에 동조했습니다. 또한 일부 플레이어는 게임이 훌륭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좋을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이 훌륭할 것이라고 확신했지만 구십사 점으로 인해 이 게임이 이전보다 약간 더 좋아졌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칠, 리버스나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같은 게임은 팔십오에서 구십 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됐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은 나에게 리뷰를 기다리는 유형의 게임이었는데 이제 리뷰를 보면 구매를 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소니의 자사 피에스파이브 게임 아스트로봇의 미디어 등급이 공식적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IGN 본사는 이 게임의 구 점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게임스팟은 또한 이 게임에 구 점 평점을 주었습니다. IGN 평론가들은 아스트로봇의 플레이 경험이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즐겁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의 레벨은 창의적이고 끝없이 재미있으며 리뷰어들은 이 게임이 닌텐도 최고의 게임과 동등하다고 칭찬했습니다. 아스트로봇 자체는 매우 창의적인 플랫폼 게임이며 특히 플레이스테이션 팬에게는 특별합니다. 아스트로봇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이 게임은 수많은 창의적인 레벨과 매우 흥미로운 능력을 결합하여 무한한 재미를 선사하며 그 경험은 결코 지루하거나 반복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몰입하기 위해 소니 콘솔의 베테랑이 될 필요는 없지만 향수의 보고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팬에게는 특히 즐겁습니다. 제작진은 제한 없는 플레이라는 피에스오 마케팅 슬로건을 생각보다 진지하게 받아들여 피에스 마스코트를 테마로 한 플랫폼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아스트로봇은 닌텐도의 최고 제품과 거의 맞먹는 수준이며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